문제 15번입니다. 다음 중 한글 윈도우즈에서 연결 프로그램 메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 이 문제 역시요, 한글 윈도우즈 XP뿐만 아니라 윈도우즈 7에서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설명드리고요. 문제를 그냥 XP를 7으로 바꾸셔서 이해를 하셔도 충분해요. 가능해요. 자, 1번 볼게요. 내 컴퓨터나 윈도우즈 탐색기에서 특정한 파일을 더블 클릭했을 때 실행될 프로그램 설정하는 것, 그것이 연결 프로그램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확인을 해보죠. 이런 거예요. 제가 지금 서로 확장자가 다른 PNG 파일, GIF 파일, 숭례문점 JPG에서 JPG 파일 이렇게 놔뒀는데요. 우리가 어떤 그림을 선택해서 더블 클릭하게 되면은 이렇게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서 파일이 열릴 거예요. 그쵸? 근데 이게 아까 불국사 파일이 요 사진에서 열렸나요? 그러면 나는 연결 프로그램을 그림판을 연결하겠다. 이렇게 연결을 해도 되죠. 그쵸? 그래서 나는 얘를요, 어떻게 다른 걸로 내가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항상 나는 그림판을 이용을 해서 파일을 열겠다. 이러면은요, 이제부터는 이 파일을 더블 클릭할 때마다 그림판이 열립니다. 이런 식으로 내 컴퓨터나 윈도우즈 탐색에서 특정한 파일을 더블 클릭했을 때, 즉 실행시켰을 때 실행될 프로그램을 설정하는 것, 이게 연결 프로그램이 되는 거지요. 2번 프로그램이 지정된 파일에서 열기 선택하면 자동으로 연결 프로그램에서 설정된 프로그램이 실행됩니다. 즉 방금 우리 확인해 보셨잖아요. 내가 연결 프로그램 설정하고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했을 때, 또는요 바로가기 메뉴에서 뭐 편집이라던가 열기 같은 것들을 했을 때, 그림이니까 편집이 나오는 거죠. 이런 거 했을 때 열기 프로그램이 바로 연결돼서 실행이 됩니다. 3번 확장자에 의해 연결 프로그램이 결정되므로 확장자가 다르면 연결 프로그램도 달라야 한다. 그런가요? 우리 방금 보셨다시피요. 똑같은 그림이지만 확장자가 PNG, GIF, JPG잖아요. 확장자 다 다릅니다. 확장자 다 다르지만 이것들을요, 연결 프로그램을 동일한 걸로 만들어 볼까요? 저는 무조건 그림판이 나오게 할게요. 자, 그러면은 GIF 파일도 내가 연결 프로그램 그림판 했기 때문에 그림판 실행되는 거고, JPG 파일도 그림판으로 실행이 됩니다. 그쵸?
확장자에 의해 연결 프로그램이 결정돼요. 대부분 결정되지만 확장자가 다르다고 해서 연결 프로그램이 달라야 되는 건 아니에요. 같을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선택의 하기 나름이에요. 그래서 15번에 3번. 자동으로 연결 프로그램 결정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용자가 원하면 언제든지 연결 프로그램 바꿀 수도 있어요. 그래서 3번 잘못되어 있고요. 4번. 일반적으로 응용 프로그램을 설치하면 해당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파일은 연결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설정됩니다. 우리 그래서 뭐 아래 한글이니 엑셀이니 이런 거 설치하면은요, 자동으로 해당 파일이 뭐 엑셀에서 열리고 아래 한글에서 열리고 하잖아요. 자동으로 설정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15번 옳지 않은 거는 3번으로 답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네요.